국민건강보험공단이 국내 담배 회사들을 상대로 제기한 500억 원대 손해배상 소송의 항소심 최종 변론을 앞두고 흡연과 폐암 발병의 강력한 인과관계를 입증할 연구 결과를 제시하며 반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건보공단은 지난 18일 30년 이상 하루 한 갑씩 담배를 피운 흡연자의 경우 비흡연자에 비해 소세포폐암에 걸릴 위험이 무려 54.49배 높다는 연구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이는 1심에서 흡연과 폐암 발생 간의 명확한 인과관계를 입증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패소한 건보공단이 항소심에서 승소하기 위해 내세운 핵심 증거 중 하나입니다. 건보공단은 지난 2014년 담배회사들을 상대로 흡연으로 인한 질병 치료에 사용된 급여 비용 약 533억 원을 배상하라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1심 재판부는 흡연과 폐암 등 개별 질환 발생 사이의 인과관계를 인정하기 어렵다며 건보공단의 청구를 기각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건보공단은 항소심에서 새로운 연구 결과를 통해 역학적인 인과관계가 충분히 입증된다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에 따르면 소세포 폐암 외에도 편평세포 폐암 역시 현재 흡연자는 비흡연자 대비 발생 위험이 25.8배 높았고 과거 흡연자는 11.2배 낮아지는 등 금연 효과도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건보공단은 이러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담배 유해성과 중독성, 그리고 이로 인한 국민 건강 피해에 대한 담배 회사의 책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번 소송은 흡연과 질병의 인과관계, 그리고 담배회사의 책임 범위를 가리는 중요한 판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건보공단이 부담한 막대한 의료비용의 일부를 담배회사로부터 환수할 수 있을지에 국민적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최근 한 여론조사에서는 국민의 63.7%가 건보공단이 주장하는 담배회사의 의료비 부담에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나 여론 또한 건보공단 측에 유리하게 작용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항소심 최종 변론은 오는 22일에 열립니다. 11년 넘게 이어진 지루한 법정 공방이 어떤 결론으로 마무리될지 이번 항소심 판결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현대ETV였습니다.